명품 단신, 단신의 희망, 단신은 사랑받게 태어난 사람, 단신은 나의 동반, 단신도사 윤성민 전도사입니다. Yes, yes, yes. 오늘은 9월 14일 월요일, 오늘이 벌써 광야 10번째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죠? 전도사님 지금 집 앞입니다. 모기에 뜯기지 않기 위해서 모기가 가장 뜯기지 않는 곳을, 최적의 장소를 찾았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왜 여기가 모기가 안 오냐? 모르겠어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곳곳을 앉아봤는데 모기가 가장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오늘도 한번 광야를 시작해 볼까요? 계속해서 우리는 마태복음 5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5장 자체가 굉장히 긴 내용이어서 전사님은 짧게 짧게 나눠가지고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읽어줄 캡틴 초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집사님. 앞서서 어떤 내용으로 말씀을 나눴는지 잠깐 간략하게 돌아볼까요? 마태복음 5장, 6장, 7장까지가 산상수훈 설교인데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설교하였다 하여 산상수훈이라는 설교가 되었습니다.
사실은 누가복음에서는 평지 설교라고도 부르거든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에서는 산 위에서 설교하셨다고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평지에서 설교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할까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전했다는 위치는 마태나 누가나 갈릴리 호숫가의 언덕이라는 점은 일치합니다. 실제로 이 언덕 위치에 예수님의 팔복 설교를 기념하여 팔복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전사님이 실제로 사모님과 이 교회에 가본 적이 있어요. 이것은 관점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마태와 누가의 지리적인 개념이 달라요. 실제로 이곳은 높은 언덕에 있습니다. 산이 맞아요. 그러니까 마태의 관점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위치에서 보면 그곳은 상당히 평지예요. 그러니 산도 맞고 평지도 맞는 것이죠. 곧 마태와 누가의 기록이 오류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보는 관점에 따라 산일 수도 있고 평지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 언덕에서 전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또 다른 말로는 왕의 가르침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해요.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이 새로운 나라의 왕으로서, 그 나라의 주권자로서, 통치자로서 그의 나라와 질서와 새로운 가치들을 설교를 통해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산상수훈의 첫 번째 주제는 팔복이었습니다. 새로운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원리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나야 하는가? 8가지의 성품으로 살아야 한다. 그래서 전사님은 이 8가지의 내용에 대해서는, 팔복에 대해서는 나중에 주일 설교를 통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5장 앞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5장 자체가 상당히 방대한 내용들이 많아서 전사님 오늘 본문에서는 5장 13절, 5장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말씀에 집중해서 소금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산상수훈의 설교의 청중은 누구일까요? 백성들일까요? 아닙니다. 제자들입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한 믿음의 사람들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 아닙니까? 곧 이 말씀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한 말씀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한 바로 제자들, 우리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소금이 되어라도 아니고 소금이 되어야 한다 라고도 아니고 그냥 너희는 소금이야. 그냥 딱 규정하고 있어요. 너 소금이야. 너희는 소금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고백할까요? 나는 소금이다. 나는 소금이다. 네, 고백했어요? 나는 소금이다. 자, 우리 옆 사람이 혹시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고백합시다. 너는 소금이야. 너는 소금이야. 우린 소금입니다. 소금, 소금, 소금. 소금은 무슨 기능을 하죠? 두 가지 대표적인 기능이 있죠. 첫 번째는 부패하지 않도록, 썩지 않도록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두 번째는 맛을 낼 때, 맛을 내는데 사용하죠. 먼저 우리는 이 성경에서 소금이 어떻게 쓰이는가 다 살펴볼 수 없지만 몇 가지 구절만 찾아서 대표적으로 소금이 성경에 어떻게 쓰여 있는가, 어떤 느낌으로 쓰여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가복음 9장 50절 읽어볼게요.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관계적인 측면에서 소금의 기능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금의 기능은 변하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보호의 기능을 한다고 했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할 때, 계약을 할 때 소금을 두고 언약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관계에서도 소금을 두고 약속하고 서로가 이 소금 앞에서 서로를 신뢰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골로새서 4장 6절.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말을 소금으로, 우리의 말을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우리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적절하게 소금을 넣으면 그 음식이 맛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 은혜 가운데 적절한 언어 사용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레위기서 2장 13절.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이 말씀은요, 구약에서 제사를 드리는 방법으로 소금이 쓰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금은 세상에서 우리의 모습, 관계에서, 그리고 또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고 언어 생활 속에서 죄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을 정화해 나가고 또 나를 세상 가운데 녹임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너희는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소금은 이타적입니다. 뿌려지고 녹아져서 맛을 내는 기능을 하죠. 우리가 소금이기에 우리는 세상 가운데 뿌려지고 녹아져야 돼요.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다시 학교를 간다. 학교의 반에서 내가 소금으로 뿌려지고 녹아져야 돼. 여러분이 나중에 직장 생활을 한다. 그 직장 가운데서 나는 뿌려지고 녹아져야 돼요. 녹아지려면 때로는 희생이 필요하고 때로는 고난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뿌려져야 돼요. 녹아져야 돼요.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이 달라야 해요. 우리가 돈을 버는 목적이 달라야 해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세상과 전혀 다른 맛, 세상에서 이런 맛은 처음이야. 세상 사람들이 전혀 흉내낼 수 없는 그리스도인만이 내는 거룩한 삶의 모습으로, 삶의 맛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만약 우리끼리 좋아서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감동하고 우리끼리 우린 소금이야 뭉쳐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금으로서의 기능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뭉쳐있는 게 아니고 이 세상 가운데 뿌려져야 돼요. 뿌려지고 녹아져야 돼요. 여러분 가정에서 이 자녀의 소금으로 정말 맛깔나는 자녀의 모습으로 녹아져야 돼요. 또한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소금으로 뿌려지고 소금의 기능을 해야 되는 거죠. 친구들과의 관계, 학교에서도 그렇게 소금으로 소금의 기능을 해야 합니다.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아니라 찐 소금으로, 찐 제자로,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아니라 찐 소금으로, 찐 제자로, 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는 내일 광야에서 또다시 만나기로 해요. 친구들 안녕.